반포대교인가? 삼 점? 공격 수비를 은근 잘해, 빨간색.
어.
예, 턴오버.
턴오버 하나.
턴오버.
턴오버.
빨간색 턴오버.
빨간색 턴오버 하나.
턴오버.
<laughs>
예, 누구죠? 십일 번?
십일 번 누구죠?
아, 갤... 펠리스 이 점? 삼 점? One shot. 오. 아, 이거 위에는 아니야. 그치? 실시간을.
좀 쪼아야겠는데?
실시간.
좀 흔들리네.
칠! 구!
아, 오늘 여자친구랑 사전했다 막걸리나 먹어야겠다.
막걸리요?
어.
수학하신 거
여자친구랑 먹으면 토 안 하지. 토하면 내가 먹어주니까. 심판이 왕이야.
불렀어요. 불렀어요.
심판이 왕이야. 심판이 왕이야. <laughs> 심판이 왕이야. 태양시킬 거야. 심판한테 까불지 마.
네 개?
민재 자신있게 불러. 그냥 퇴장시켜 그냥.
그러니까 우리 짜증나는데.
어, 어, 짜증나는데 그냥. <laughs> 마음에 안 들면 퇴장시켜.
칠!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나이스!
너무 빨리 부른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빨리 했다.
<laughs> 너무 빨리 부른 거 아니야?
했어. 어? 안 했네?
뭐가?
안 올라가요. 아, 올라가는구나. 아, 안 올라가는 줄 알았죠.
왜 우리한테 뭐라 그래? 점수 안 살 거야. <laughs> 집에 갈 거야.
오, 사.
삼, 오, 김훈! 투 포인트. 빠바바바바바바바.
아, 더워. 아, 나 올린 줄 알았는데 안 올라갔네.
뭐야, 누구 볼? 팔, 칠, 육, 오. 원샷? 원샷. 아우. 죽은 거야? 야, 적극적이게. 이제부터. 칠, 오. 어, 이거 사 점인데. 어, 나이스.
야!
육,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천천히, 평강. 잘한다, 저도.
야, 우리는 왜 저런 모의 영업이 안 해, 왜?
어, 나이스! 와! 팔, 칠, 육. 아, 나 뭐, 그거 눌러버렸어, 내가. 저 뺏, 뺏긴 줄 알고. 와, 진짜 점수 안 들어간다.
야, 우리랑 할 때는 안 들어가지, 씨. 그지? 우리 할 때, 우리 할 때는 잘 들어가고, 쟤네랑 할 때는 이렇게 잘, 이렇게 못 넣어?
그니까요. 우리, 저희가 기운 다 뺐어요. 예. 와.
예, 선태영 선수 소심한 파이팅.
다시 소심한 화이팅. 아, 힘들어.
구, 팔, 칠, 육, 오. 몇 점? 삼 점.
삼 점이야?
네, 삼 점.
왜?
모르겠어요. 저 못 봤어요. 그냥 심판이 삼 점이래요.
심판이 망하자.
삼 점. 오.
야,
뭐야, 누가 넣은 거지? 펠리스가 넣은 건가?
펠리스가 누구야?
이렇게구나. 잘못 넣었구나, 내가.
펠리스가 누구야? 이름이 펠리스야? 어? 이름이 펠리스야?
펠리스가 파란색 팀이요.
아, 파란색 팀 이름이 펠리스야?
네.
왜? 왜 펠리스야?
저도 모르겠어요. 저 아는 게 없어요.
우리는, 우리는 왜 깡패냐 근데?
원샷! 저요? 제가 그 마음에 든대요.
아,
여기가. 십 대 팀 아니에요?
우리, 우리, 야, 우리는 아는 게 없어, 왜?
반포대교 있죠?
<laughs> 야, 우린 다 몰라요, 왜?
저희 알아봤자.
턴오버.
누구죠?
턴오버.
턴오버?
턴오버 누구야?
평강인, 예. 아까 삼 점 넣은 거 아니에요? 아까 삼 점 넣은 거 아니에요? 왜요? 이거 아니야?
잠시 이거 아니에요 이거.
그러면은?
저희가 이기고 있.
뭐야, 어.
우리가 팔 대 칠로 지고 있었어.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맞아. 이쪽이 저희예요, 이쪽.
삼 점 아까 저기 넣었지?
이름 보고 하세요, 이름.
바꿔 그냥.
아, 했어, 했어.
아니 또?
이름, 이름만 보면 돼, 이름.
아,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laughs> 미안해. 우리 오늘 힘들어서 그래, 우리가 오늘. <laughs> 그래, 그래.
나이스! 뭐야, 펠리스가 넣은 거지?
펠리스가 넣었어. 야, 왜, 왜, 펠리, 왜 펠리스야, 근데? 이, 야, 빨리 설명 좀 해줘봐. 펠리스 아니야?
아, 그 구단주 알바하는 카페 이름이 펠리스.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그 단지 얼마나 내 펠리스야?
알바하는 카페 이름이.
아.
나이스!
오! 어? 방금 축발 뛰었는데.
그래요? 저 지금 공 들어가는 거 못 봐갖고.
아, 형제, 나 힘들어.
저도요. 아, 저 쉬고 싶은데 이거 해야 돼요?
나 엄마 보고 싶어. <laughs> 여기 다섯 명 아니야, 근데?
저희 정근이 형 가셨어요.
정근이 갔어? 게임 뛰고 왔어?
먼저, 네, 먼저 간다고.
아, 진짜 장난 아니네.
혼내야겠어요.
<laughs> 정근이, 정근이.
십, 구,
어, 십 번 턴오버, 십 번 턴오버. 아, 십 번, 십일 번 턴오버. <laughs> 왜 턴오버 맞지, 씨.
턴오버가 안 나와야죠, 지금.
턴오버만 몇 개째야?
네, 반포대교.
아, 반포대교 이 점.
반포대교 이 점.
내가, 나도 불러줄게, 같이.
네.
반포대교 이 점. 저 친구 플레이가 다재다능하네. 아, 아, 반포대교 이 점.
반포대교 이 점. 누구죠? 기웅이 형인가요?
몰라. 관심 없어. <laughs> 반포대교 이 점.
올렸어요. 아, 왜 안 올라갔지? 왜 안 올라가? 이거 자꾸 눌렀는데.
그거 잘못 들어가면 내려가요.
아, 올렸다 내렸다 하나 보다.
이 부분을
내가 그래서 계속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구나.
<laughs> 괜찮아. 누구야? 동준이. 야, 김우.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타임.
왜? 아, 선수 교체?
파울. 사이드. 십. 나이스. 누구야, 누구야? 펠리스.
펠리스 이 점.
펠리스 이 점.
펠리스 이 점. 펠리스 이 점.
어, 두 개까지.
동준이 이 점.
예, 동준이 이 점.
동준이 이 점. 우리 되게 잘 맞는다, 그지?
예, 예.
그지? <laughs>
이거 좀 비슷한 것 같아. 사람.
나이스.
오.
어, 동준이 리바운드.
예, 리바운드 잘하네.
동준이 리바운드 잘하네. 야, 야, 리바운드에 이은 속공.
멋있다.
멋있다. 우리 팀 올래? <laughs> 야, 누가 넣었어? 반포대교 이 점.
반포대교.
반포대교 이 점. 건너뛰어 속공.
민재, 민재야.
이 점, 이 점. 못 들어왔어.
그게 뭐야? 어떤 파울일 때? 이거 몇 점이죠?
이야, 삼 점.
팰리스 세 개.
팰리스 세 개, 팰리스 삼 점. 팰리스 삼 점.
맞지? 맞아. 네, 맞아, 맞아요.
검사 받아, 우리. 컨펌 받아.
컨펌 받아야 돼.
<laughs> 팰리스 팀한테 컨펌 받아.
까이고.
아까 이거.
<laughs> 십, 구, 팔.
야, 야, 웅, 안 들어왔어. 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턴오버, 턴오버, 턴오버.
세준이 형, 세준이, 세준이 형. 타임아웃. 뭐? 선수 교체. 교체. 시간 흘린다.
고생 많았어.
아, 갈증 엄청나네. 장난 아니야. 입이 터져 보여.
난 갈증을 떠나서 멘탈이 나가 있어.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그때!
턴오버.
블루볼.
턴오버 겁니 난무해.
대박 찬다 진짜. 네, 들어가고 에어 뜨죠.
Air ball, air ball. 네. 어어어어.
턴오버. 턴오버.
턴오버, 턴오버.
연속 세 개.
연속 세 개. 연속 세 개. <laughs> 연속 세 개 턴오버. 다 세고 있어. <laughs>
왜 타임이에요? 아, 아예 타임.
네, 그럼 정지시켜놔야지. 스톱, 정지.
그렇죠, 그렇죠. 저희
네. 우리 관람 모드 하자, 관람 모드.
관람 모드 시작.
시작. 관람 모드. 관람 모드로.
네, 관람 모드.
오, 십삼 분! 어? 많이 아픈가 봐.
네,
<laughs>
김문 선수가
어.
때렸어.
깠어요. 아, 안 들어가.
왜?
야, 십칠 번이다. 야, 잘한다, 십칠 번.
예, 오늘 렌즈 끼고 온 평강이네.
렌즈 끼고.
평강이 렌즈 끼고 왔대요.
아, 진짜 렌즈 끼고 왔어? 어.
네, 맞아요. 편하게 입고 왔어요.
오. 오, 십일 번, 십일 번, 십일 번. 야, 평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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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강. 야, 무리한. 아, 무리한 드라이빙. 야, 야, 야. 쟤도 잘한다. <laughs> 저 빨간색 십일 번도 잘하네.
오, 삼 점.
야, 아, 실력을 잘한다.
동점이요.
동점! 동점이야, 동점!
십.
야, 리바운드가 안 되네.
빠르죠?
와!
반포대교.
반포대교 이 점.
화이팅! 오 분 남았어요. 오 분.
근데 왜 한강대교도 아니고 반포대교일까? 좀 이상하다. 아, 근데 턴오버 안 한다, 쟤네들. 재미없다.
그러니까 좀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턴오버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오호! 아! 오늘 웅이 안 들어가네? 그지? 웅 삼 점슛 넣은 걸 못 봤네, 오늘.
하나 넣었어요. 저희 때 두 개인가?
하, 아, 우리 때 하나 넣었어? 이 경기는 한 번도 안 넣었지?
하나, 하나 넣었어요. 맨 처음에.
아, 진짜? 아, 웅이, 기웅, 기웅, 턴오버, 턴오버 하나, 턴오버 하나. 어! 야, 오, 오, 오!
동! 와!
야, 십칠 번 잘한다!
멋있다!
<laughs> 멋있다, 십칠 번!
십칠 번! 두 개 올렸는데? 하나 올렸어? 동점이야. 아, 움직여줘, 움직여줘. 누가 삼 점 넣었지? 토요일에 누가 삼 점 넣었어요?
누가? 후반에? 몰라?
아직 전반이에요.
아, 전반이야?
네, 전반이에요. 실리마, 실리마. 지금. 뭐야? 뭐야? 아, 원샷.
우리 관심이 되게 많아.
네.
관심도 많고 턴오버에 특히 관심이 많지.
턴오버.
어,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어, 사 번 들어왔어, 사 번. 어헛, 어헛.
저?
달린다, 속공. 야, 나 쟤 탐나.
반포대교. 삼
<laughs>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장난. 이 분부터 끝낸 거죠?
몰라? 이 분부터 끝난다고? 왜 끊어? 뭐 이 분부터 끝나기 무슨 말이야?
이거 파울 때.
아. 어, 쟤 달린다, 또.
와, 나이스!
야! 아, 웅이, 웅이 턴오버 또 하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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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웅이 턴오버 다섯 개 한 거 같아, 지금.
누구 화났어요.
어? 웅이 화났어? 웅이 화났어? 기웅이 화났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정상아, 어디가?
오, 샷.
아, 김훈 형 힘들어 보여요.
누구?
김훈 형.
나이가 있잖아. 저쯤 되면 이제 폐가 망가질 때가 됐다고.
나이스 김훈! 김훈 쩐다.
본명을 안 불러. <laughs> 본명이 기분이야. 왜 그래 우리. 오!
오! 돌려, 돌려, 돌려!
별거 없는데 오. 우리 막 되게 신나해 막.
네.
기술만 나오면 오. 오, 기분 기분!
오!
아.
막지마, 막지마! 반포대기.
반표대기 이 점. 반표대기 이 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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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아, 타임 아니야.
지쳤어, 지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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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번 지쳤어. 지쳤어. 나이는 못 속여, 원래. 아, 나이는 못 속여. 뭐, 또, 하, 와. 정지.
시작!
시작. 오. 턴오버, 턴오버, 턴오버. <laughs> 바로 턴오버.
바로 턴오버? 이 정도면 따져볼 만한데.
그러니까.
오.
이야. 한난다.
일 분 남았어요. 올렸어요. 오, 좋다. 사이드.
누구?
오, 나이스. 서.
야.
삼, 이,
어, 녹화 가능한 시간 오 분밖에 안 남았대.
십오 초. 칠, 구, 팔, 칠, 육, 오, 사.
야, 까비. 까비, 까비.
끝.
게임 끝!
게임 끝.